자, 그래서 요 가스번 부여를 이룬 해부루 황제가 왕이 되어가지고 여기 백성들을 잘 다스립니다. 여기까지 내려오던 모든 재물, 금은 보화를 해부루가 가지고 뭐요? 가지고 와요. 가지고 와서 이 가스번 부여 땅은 넓고 한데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백성들을 모읍니다. 그러니까 많은 재물을 백성들에게 뭐요? 나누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모이겠어 안 모이시겠어요? 모입니다. 자, 그래서 가서번 부여가 점점 커집니다. 그리고 땅이 기름이니까 농사도 잘 되고 하니까 백성들이 해부루 왕을 칭송하는 시도 지어서 노래도 불러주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여러 가지 우리 역사가 일어납니다. 요 해부루가 가스번을 이루어가지고 살 때에 여기에 유아라고 하는 부인이, 그 집안이 뭐냐면은 연타발 집안이라고 되어 있는데 하백이에요. 하백. 하백이 물하자 백자니까 요새로 말하면 아마 수산업을 한 것 같아요. 요 하백의 딸 유화가 있었어요. 연타발이 아니고 하백의 딸입니다. 하백의 딸 유화가 밖으로 놀러 나왔다가 요 해부루 황족 사촌간인가인지 모르겠는데 고모수라고 하는 그 황족하고 사랑을 하게 되어가지고 유화가 임신을 합니다. 그리고 고모수는 궁중으로 들어가가지고 그 뒤에 나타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유화가 세월이 지나니까 배가 불러지니까 그 하백의 부자인 이 어른들이 보니까 자기 딸이 아기를 가진 걸 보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요 고모수 이야기를 다 한 거예요. 그래도 부모들은 부모의 허락 없이 네가 이런 일을 했으니까 너는 내 딸 아니라고 쫓아내버렸어요. 그래서 유화가 변실이라고 하는, 우리가 시골에 가면 상여를 두는 데가 있잖아요.
상여집.
예, 아시는 분 알지요?
상여집.
상여집.
상여집이죠. 그걸 변실이라고 그래요. 여기서 사랑을 했고 여기에 이제 와가지고 또 사는 거예요.
무섭지도.
사람 사는 곳이 아닌데. 그러고 있었는데 요 해부루가 민정시찰을 나왔다가 변실에 살고 있는 아리따운 유화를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사연을 물어봐야죠.
물어봐요.
물어보니까 요 해모수, 고모수 이야기를 합니다. 들어보니 자기 황족이니까 자기 황족이 이런 일을 해놨으니까 이게 얼마나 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얼른 유아를 데리고 궁정으로 들어가가지고 궁정 밖에 못 나가게 해요. 그래서 유아가 요 가스문 부여 궁정에 가서 놓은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이름을 고주몽한 거예요. 그래서 그 뒤부터 이 고주몽이 자라는데 건강하고 씩씩하고 7살에 활을 만들어가지고 활을 쏘는데 아주 백발백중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 가스문 부여에서는 활 잘 쏘는 아이는 뭐라고 불러요?
주몽이라고.
주몽이라고 부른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주몽이 자라고 있는데 그 이듬해에 이 해부는 보니까 딸만 둘이야. 딸만. 그러니까 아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들 낳아달라고 매년 산천에 가서 기도를 했던가 봐요. 근데 그 이듬해에 산천에 가서 기도를 하고 돌아오는데 말이 어느 곳에 오니까 말이 꿈쩍하지 않고 눈물을 흘리고 하니까 왕이 이상하게 여기고 시켜 그 밑에 한번 바위 밑에 가봐라 그러니까 가보니까 떡애기가 있어. 떡애기가. 근데 그 애기가 금빛 나는 개구리 같더라 그랬어요. 그 기록에 보면은. 그래서 이 해브로가 그 아들을 주워온 아들을 보고 금빛 같은 개구리니까 이름을 금와 이렇게 했어요.
금화.
개구리 와자 이게요. 금화라고 이름을 짓고 데려와가지고는 아주 좋아합니다. 내 정성이 지극하니까 하느님이 나한테 누구를 줬다? 아들을 줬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니까 뭐요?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요 아들을 키워가지고 나중에 뭐로 세우냐면은 태자로 세우는 거예요. 혈통적으로 보면 누가 더 가깝습니까? 가스본 부위에 대를 이을 사람이 누구예요? 자기가 아들 없으면은 주몽이를 세워요, 주몽이를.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하늘이 준 아들이야. 그러니까는 태자로 삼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태자로 삼을 정도니까 한 20살이 넘었죠. 스물한 몇 살 되니까 이제 태자로 삼으니까 요 태자의 신하들이, 부하들이 이 자기가 모시는 금화가 왕이 되는 데는 태자로 봉해지니까 왕이 되긴 되겠는데 미심적인 게 있어요. 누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객관적으로 보면 누가 더 왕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주몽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신체도 건강하고 뭐 영리하고 모든 면에서 금화보다 주몽이가 나으니까 이 주몽이를 암살해서 없애려고 그래요.
그거 보면 이 권력이라는 세계는 옛날에 지금이나 꼭 같은 거예요. 인생, 사람이 사는 거는 옛날에 지금이나 거의 뭐 다르지 않다고 봐야 됩니다. 심리는. 악한 사람의 심리는 악한 대로고, 선한 사람은 선한 대로고, 옛날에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 전국도 그렇잖아요. 요 배후에 아주 무서운 음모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주몽은 모르고 있는데 유아 부인이 궁중에 있고 아마 상당히 정보력이 있었는가 봐요. 그러니까 요 소식을 전해 듣고는 큰일 났거든요. 그러니까 주몽을 밤중에 불러가지고 그 소식을 듣자마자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지니 빨리 도망가라 해요. 그래서 고주몽이 자기 그동안에 사귀던 친한 친구 마리, 협보, 오이 세 친구를 데리고 야밤에 도망을 칩니다. 도망을 쳐서 어디로 왔을까요? 북부여로 온 거예요. 자, 그런데 그동안에 고두막한은 여기서 22년간 왕노릇 하다가 황제 쫓아내고 자기가 황제가 돼가지고 27년 황제 노릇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죽습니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요 7대에 고두막한의 아들 고무서가 있어요. 요 고무서를 다음 황제로 세웠어요. 그래서 고무서가 황제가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고주몽이 일로 도망을 왔단 말이야. 도망을 왔는데 여기에 어느 집으로 들어가냐면은 여기에 연타발 부잣집으로 갑니다. 이 연타발이 지금 같으면 무역상이에요. 그러니까 부자예요. 그러니까 네 사람이 가서 의지를 하려니까 부잣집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저도 고등학교 때 시골 계몽을 나갔는데 누가 그러더라고. 부잣집을 먼저 찾아가라고. 근데 뭐 가서 한 방학 동안을 거기서 지내려고 하니까 이왕 신세 질 거 누구 집에 가야 돼요?
부잣집으로 가야죠.
부잣집에 가지 뭐. 제일 그 동네 제일 큰 집을 찾아가서 문을 두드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농촌 계몽을 나왔다 해가지고 한 달간 지낸 적이 있어요. 또 조씨 집안이었어요. 그러니까는 여기 가서 은신을 하니까 이 집에서 받아줬습니다. 근데 이때 이 집에 누가 있었냐면 소선호라고 하는 딸이 있었어요. 소선호. 이 연타발 집안의 딸인데 시집 가가지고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온조와 비류.
들어보셨죠? 이 백제를 이룬 사람들 아닙니까? 온조 비류를 두 아들을 낳아가지고 살다가 남편이 전쟁터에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린 애들 데리고 여자 혼자 어떻게 살아요? 그리고 친정이 부자인데, 그래 친정으로 돌아와서 살고 있었어요. 이 소서노도 보통 인물이 아니었던가 봐요. 그러니까 고주몽을 보니까 아주 잘생기고 하니까 고주몽을 좋아하게 되고, 고주몽도 뭐 그 집안 귀한 딸이니까 좋아하게 되고 했는데, 소서노가 이 고무수가 황제가 된 뒤에 무술 대회를 열었어요. 왜? 인재를 찾기 위해서. 이 고무수도 노인들을 대접을 잘하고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를 잘 다스리니까 기록에 보면은 제2의 해모수다 할 정도로 칭찬을 받고 있었어요. 근데 이런 분이 이제 무술 대회를 열었으니까 소서노가 요 집안 식구의 일원으로 해가지고 무술대회에 나갑니다. 여기서 온 고주몽 해가지고는 되겠어 안 되겠어요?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연타발 집안의 식구로 해가지고 나가서 무술대회 갔는데 무술대회에서 장원을 해요. 장원하니까 누구 눈에 띄입니까? 고무수 눈에 띄입니다. 그러니까 고무수가 보니까 이게 보통 인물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딸 가진 이 사람도 딸만 둘이 있었어요. 이 사람도. 이게 딸 가진 아버지는 누구를 생각합니까? 사위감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주몽을 사위로 삼습니다. 사위로 삼은 지 채 6개월도 못 돼가지고 갑자기 고무수가 병이 나요. 그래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대권을 누구한테 넘깁니까? 사위한테 넘겨요. 그러니까는 고주몽이 제8대 뭐가 됩니까? 왕이 돼요. 자, 이거 보세요. 왕이 태자가 되어야 할 입장에서 죽임을 당한 입장이 되었으니까 이게 참 신세 타령이 대단하죠. 그래서 도망을 쳐왔는데 잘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에? 화가 복이 된 거예요. 우리 인생살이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어렵고 좋고 일이 생길 때에 비가 나거나 낙심할 필요 없어요. 이거 하나님이 우리 조상님이 나를 더 좋은 일이 생기게 하려고 그랬는가 보다. 고주몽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주몽이는 도망쳐 와가지고 황제가 됐는데 그때가 23세고 BC 57년이에요. 그때가. 그러면 고주몽이 몇 살에 태어났어요? 23살, 1이 BC 57년이니까 23을 빼면은 BC 34년에 예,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BC 57년에 황제가 됩니다. 자, 그렇지만 고주몽은 자기의 개인적인 입장을 표명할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하면 안 돼요. 우리가 드라마에도 보면 고주몽이 역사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사고에 들어가서 역사 봤다는 기록이 있는 걸 내가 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고주몽이 막강한 북부여의 8대 뭐가 됐다고요?
황제가.
황제가 됐어요. 그러면 그때 고구려의 영토가 어디, 북부의 영토가 어디입니까? 여기만 지금 다 빼앗겼고, 요거 진안의 영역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 천산에 가면 여기 천산 남로, 여기가 천산 북로가 있는데 고주몽이 여기까지 왔다 간 이야기들이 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북부의 위치가 요 남쪽을 제외하고 요거는 다 북부에 관할이었어 보니까 막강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고주몽이 BC 57년에 황제가 되어가지고 21년 동안 황제 노릇을 잘 합니다. 왜? 자기 정치 기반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BC 37년에 국호를 북부여에서 고구려로 바꿔요. 자, 고주몽이 황제가 되니까 연타발 집안에서 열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소서노도 따라와요, 안 따라와요? 소서노도 따라오니까 온조, 비류도 다 따라오는데, 소서노의 꿈은 누굽니까? 고주몽이 총각이니까 자기하고 사랑하게 되고, 여기 사이가 되긴 했지만은 자기와 유대가 더 강하니까 다음 태자가 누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조선의 아들이
고주몽에는 애기가 없으니까 소서노의 아들인 온조와 비류 중에 태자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비로지.
그 꿈을 가지고 열심히 고주몽을 도와준 거예요. 자, 그런데 BC 21년이 지난 후에 국호를 고구려로 바꾸고 이름을 고구려로 바꿔서 새로운 나라가 되죠. 자, 그렇게 해서 고구려가 이제 출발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국유사나 삼국사기에는 고주몽이 BC 37년에 고구려를 세웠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떻습니까? 고주몽은 8대 북부여 8대 단군에서 국호를 북부에서 뭐로 바꾼 거예요?
고구려.
고구려로 바꾼 것 뿐이에요.
자, 그래서 소서노나 온조나 비류는 대단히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에 뜻밖의 사건이 생깁니다. 고구려로 바꾼 연후에, 그러니까 벌써 21년이 지났죠? 가스문을 떠나온 지 몇 년이 됐어요? 한 22년 됐어요. 그런데 가스문에서 누가 찾아오냐면은 자기 아들 누가 찾아와요?
유리.
유리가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고주몽이 가스문을 떠나올 때에 정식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 예씨라고 하는 부인에게 임신을 시켜놨던가 봐요. 그러니까 도망오면서 칼을 하나 불어가지고 주면서 아들을 낳거든 내가 이걸 어디다가 숨겨놓을 테니까 찾아오라. 그래서 팔각된 소나무 밑에 이걸 심겨놓겠다. 그 아들이 나면은 20년 후에 20살이 넘어서 이 비밀을 가르쳐주라. 그렇게 해주고 왔어요. 그거 우리 다 아는 이야기 아니에요? 그래, 유리가 어렸을 때 애비 없는 자식을 맨날 천대를 받고 컸는데 그래도 그 예씨 부인이 입 딱 다물고 말 안 했어요. 20살이 넘어가지고 21, 2살 되니까 그때서 어머니가 유리를 불러놓고 내 아버지는 지금 북부에 누구라고요?
황제.
황제다 이거예요. 이게 얼마나 기맥힐 노릇입니까? 그러면서 내 아버지가 가면서 이리저리 했다. 그러니까 유리가 그 팔각된 소나무 밑에 칼을 찾으려고 그 뒷동산을 다 헤매도 뭐 있어야지. 팔각된 소나무가 어디 있어요? 그래가지고 마당에 퍼즐을 앉아가지고 이제 낙심을 하고 앉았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 집의 기둥이 몇 각이에요? 집 기둥이 팔각인데 가서 보니까 소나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밑을 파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칼 나왔어요. 그래서 그걸 들고 북부의 황제를 찾아온데 밑에서 만나줍니까? 어? 그래서 여러 가지 고생 끝에 어쨌든 그래가지고 고주몽을 만나서 자기 이야기를 하니까 저 안에 들어가더니 칼 한 조각을 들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유리하고 있는 거 맞춰보니까 맞거든. 그러니까 고주몽이 얼마나 좋아했겠어요. 그래서 요 유리를 태자로 삼은 거예요. 그러면 소서노하고 온조 유리는 어떻게 돼요? 지금까지 그 꿈을 가지고 왔는데 닭 쫓은 개가 된 거죠. 그래서 소서노는 더 이상 고주몽 밑에 머물러야 할 이유가 없어져요. 그래서 두 아들하고 자기를 따르는 신하들 혹은 그 장군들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남하를 합니다. 그래서 온 곳이 어디냐? 요 산동반도쯤 이쯤 어디 내려오신 것 같아요. 그때 소서노를 따르던 신하가 10분이었답니다. 높은 벼슬 하던 분들이. 원래 연타발 집안도 컸지만은 황궁에 왔으니까 또 다른 사람이 많고, 그래서 많은 아마 몇백 명이 내려왔겠죠. 몇 사람이 아니고 몇백 명이 됐는지 몇천 명이 됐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래 와서 여기 나라 이름을 십제라고 합니다. 십제. 그 왜 십제라고 했느냐 하니까 10 대표 신하가 있었기 때문에 십제라고 했다. 그래서 백제가 출발합니다. 소서노가 여기 와가지고 거의 19년을 살다가 소서노가 죽고 나이 많아서, 그리고 온조와 비로가 여기 건너와가지고 서울을 중심삼아가지고 요때 막조선인데 사람이 별로 안 살았어요 보니까. 그러니까 허벌판이니까 마한 왕한테 땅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나라를 세웁니다. 그 이름을 뭐라고 했어요?
백제.
백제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 십제도 이름이 뭐로 바뀝니까?
백제. 백제로
백제로 바뀌죠. 그래서 백제는 대륙에도 있었고 그 다음 뭐요? 우리 요 마한에도 있었다고 말이에요. 그 뒤에 백제 세력이 해양국으로서 발전해가지고 사방을 다니는데 요 일본도 요점이 다 백제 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백제는 여기로부터 중심해가지고 한반도 여기 남쪽 해양 대국인데, 백제가 만약 망하지 않거나 백제가 대를 누군가가 이었으면 백제 이야기가 자세히 나왔을 텐데, 백제가 나당연합군에 망한 거 보니까 백제 이야기가 제대로 전해졌겠어 안 전해졌겠어요?
안 저러겠어요.
안 전해졌어요. 자, 그렇게 해서 고구려는 고주몽이 57년에 황제가 되었다가 37년에 고구려를 바꾸니까 고구려가 시작됐고, 백제는 BC 18년에 십제로부터 출발해가지고 백제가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게 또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요 가스번 부여가 그래서 중요해요. 그래서 많은 나라 제후국이 있었을 터인데 이 가스번 부여 얘기를 자세히 써놓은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아까 전에 해부로에게는 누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딸만 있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 해부로의 딸 가운데에 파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파소라는 딸이 결혼하기 전에 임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파소가 여러 사람 눈이 무서워서 자기 시녀를 데리고 남하를 합니다. 도망을 나왔어요. 그래서 배를 타고 남쪽으로 왔는데 거기가 어디냐? 지금의 길림성. 길림성 아마 연길쯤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어디 지역이냐? 마한입니다. 막조선입니다. 막조선. 그러니까 만주 일부하고 이쪽으로 하니까 요 만주 쪽은 만주지만은 길림성이 이쪽에 있거든요. 길림이 저 연변. 예. 그러니까 그쯤 왔는데 여기에 누가 살고 있었냐면 육촌이 있었어요. 요 육촌의 촌장이 누구냐면 소벌도리라고 하는 육촌 촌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소씨들은 요 소벌도리가 조상이더라고요. 소씨한테 물어보세요. 소벌도리 아냐고. 소벌도리 모르는 소씨는 <laughs> 가짜야. 이 소벌도리 육촌에서는 요 일이 있기 전에 지금 여기 마한인데 요 번조선이 망하고 요 북부의 세력이 점점 약해지니까 요 막조선도 전부 다 마지막 왕이 맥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왕의 세력이 약해지니까 저마다 다 나라를 이루려고 고조선을 회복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때에 이 육촌에서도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데 왕제가 없어. 왕제가. 그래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 파소 이야기를 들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소벌도리가 이 파소를 받아들여 가지고 아기를 낳게 합니다. 그래서 그 파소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크는데 보니까 골격도 잘생기고 그리고 그 아들이 13세가 되니까 기골이 장대하고 머리가 좋고 덕이 있고 그렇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아들 이름을 박혁거세다. 요렇게 이름을 짓고 요 박혁거세를 거서간이라. 요 간은 왕이란 말이에요. 거서간이라고 이름을 짓고 나라 이름 이 육촌의 이름을 사로라고 이름을 바꿉니다. 사로. 이게 바로 옛날 신라가 처음 출발한 거예요. 신라의 첫 이름이 뭐 사로 맞나요?
사로 사려해요. 예, 맞아요.
사로 맞죠? 그래서 요 사로가 나중에 뭐가 돼요? 신라가 됩니다.
22대 지정왕 때 신라도.
예. 그래서 박혁거세가 거서간이 되고 나라 이름을 사로로 해가지고 육촌의 촌장들이 나라를 세우려고 기다리다가 왕제를 만나가지고 출발합니다. 그래서 신라가 서는데 지금 우리가 역사에서 배울 때는 요 파소가 여기서 가스번 부위에서 배를 타고 요 경주로 왔다. 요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 여인의 몸으로서 배를 타고 가보지도 않은 이곳에 오기가 힘들어요. 배를 타고 온 건 여기도 강을 건너서 넘어와야 되니까 배를 타고 남쪽으로 온 거나 마찬가지니까 요 길림성이면 여기서 여기 오기가 쉽지 여기까지 갔겠느냐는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여기 가면은 지금도 그 파수가 그 어머니를 기리하기 위해서 큰 산 이름이 있습니다. 그 산 이름이 뭐죠?
명왕산? 명왕산.
선도산, 선도산.
네?
성모, 어머니를 요 파수를 성모라 그러고 선도산이라고 했어요.
선도산.
요 선도산이 고구려 영토에 지금 만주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경주에도 가면 선도산이 있어요. 그 후대에 아마 만든 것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해서 신라가 일어섰는데 요때가 어느 때냐? 요때가 BC 57년이에요. 이때 혁거세가 13살이라고 그랬는데 13살에 왕이 되었는데 BC 57년이에요. 아까 고주몽이 몇 년에 황제가 됩니까? 57년에. 그럼 고주몽하고 혁거세하고 나이 차이가 몇 년이냐 이 말이야. 그때 고주몽은 23살이고 박혁거세는 13살이고 10년 차이예요.
10살.
이게 두 인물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가서원부에.
가선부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누구의 후손입니까? 해모수 후손이에요. 그래서 삼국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요 남쪽에 가야가 일어나는데 요 가야는 막조선입니다. 그래서 막조선 맥남의 세력이, 왕의 세력이 꺾어지니까 저마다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데 요 가야에 있는 사람들도 이때 이미 가야가 6가야인가 7가야가 있었어요. 그게 다들 나라를 세우니까 우리도 뭐예요? 나라를 세워야 된다. 그래서 김해에 있는 김수로 왕을 왕으로 삼고 가야들이 뭉쳐가지고 가락국을, 가야를 세웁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북부여로 넘어왔다가 번조선은 빼앗기고 나머지 진조선과 막조선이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로 사국으로 분립이 됩니다. 그러면 그 뒤에 요 위만이 망하고 한나라가 들어섰는데 요 나라를 어떻게 취급할 거냐 하는 문제가 있어요. 그 뒤에 송나라가 서고 그 다음에 원나라, 명나라, 청나라 지금까지 내려왔잖아요. 그 요 역사를 어떻게 정리할 거냐. 우리 역사로 정리할 것이냐, 중국 역사로 정리할 것이냐 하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알고 보면은 이거는 중국 역사가 아닌 우리 역사입니다. 그래서 금나라 조상이 누굽니까? 김씨죠.
예.
김 누르하치.
예, 누라지 맞습니다.
예.
중요하다.
김씨입니다. 김씨.
갱, 신라의 귀족.
그러니까 이제 그걸 앞으로 우리가 정리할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까지 일본이 없애버린 역사를 지금까지 말씀을 드리고, 요 북부여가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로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 역사는 고구려 백제 신라부터 출발했다라고 해서 반도 식민사관을 만들어 놔서, 요건 우리가 학생들에게 가르치지 않으니까 우리 조상을 다 잃어버린 겁니다. 요 역사가 몇 년이라고 했습니까? 6만 7천 년. 요게 2천 년. 그래서 합하면 약 한 7만 년 역사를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67,000년.